이천십구만 육백칠 일용할양식소감. 말씀의 초보를 넘어서. 말씀 히브리서 다섯 장 십일 절에서 여섯 장 팔 절까지. 요절 여섯 장 일, 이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은 만물 가운데 생육 번성 땅에 충만하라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장과 충만을 이루게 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와 장성한 분량만큼 자라가도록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어릴 적에는 우유와 같이 부드러운 것만을 먹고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는 것과 같이 신앙 안에서도 성장하지 못하고 여전히 어린 아이와 같은 신앙의 초보에 머물게 되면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의 풍성함을 다 누릴 수 없습니다. 육신의 고난과 한계 앞에서 절망하고 믿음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장하게 되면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하루 나의 삶이 성숙하고 성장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비록 육신의 성장은 끝이 나고 노화의 과정 중에 있지만 나의 영혼의 성장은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영과 혼의 성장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더욱 구하고 따라가기를 기도합니다. 성장이 멈추어 부모의 근심이 되는 아이와 같이 삶과 신앙에서 성장이 멈추어 성령을 근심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날마다 성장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은혜와 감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